추리 잘하면 일상생활에 이게 도움이 되나?
오!
도움이 돼?
이것도 좋았지? <laughs> 내가 어저께 느꼈어.
왜?
우리 아내가 교통사고가 난 거야. 두 대 차에 다 블랙박스가 안 켜져 있었던 거야. 그래가지고
아, 그러면은 안 되는데 진짜.
그래서 진술만으로만 이게 누가 잘못했는지 잘했는지를 가려내야 되는 거야. 그러면은 사진 좀 보자. 이거 사진 다 보고 우리 차도 사진을 딱 봤어. 그리고 나서 내가 아, 이거는 이렇게 받은 거야 라는 거를 딱 얘기를 해줬거든. 그랬더니 보험사도 깜짝 놀라고 어? 그런 거 같네요. 이건 딱 그럴 수밖에 없네요 라고 딱 된 거야. 그래가지고 와, 내가 이런 프로그램 어.
그 마크를 분석한 거야?
형은 여기가 아니라 한문철 TV 나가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런 거는 형한테 문의해.
한블리 거기 가서 해.
그렇지.
그냥 막 뭘 한다고?
현장으로 안 가는데, 그지?
편하게 그 영상만 보고 어쩌고 뭐.
근데 나는 오히려 애들한테 이런 걸 좀 이용하는 건 있지. 이제 만약에 우리 애가 어릴 때는 엄마들이 습관적으로 세수했어? 양치했어? 물어보잖아. 그럴 때 애들이 가끔 거짓말을 한단 말이야. 그래서 양치했다니까? 그러면 엄마 crime scene 하는 사람이야. 내 눈 똑바로 봐. 이러면 애들이 약간 그때 동공이 흔들려. 그럼 나는 바로 그냥 큰 얘기 하지 않고 화장실로 가지. 칫솔이 젖어 있지 않아.
오, 뭐야, 코난이야?
너는 오늘 양치를 하지 않았어. 이러면 애들이 약간 자포자기한 심정? 근데 실제 있었던 일이야.
방송하면서 배운 거 좋은 데다 쓰네.
요즘에 잔혹범죄자들이 완전 길거리에서 묻지마 막 칼로 찌르고 가면 갈수록 너무 지금 우리나라도 심각해지더라고.
법이 너무 약해서
왜 이런 걸까 이게 요즘에?
그런 범죄들이 우리가 묻지마라고 표현을 하잖아. 근데 사실 묻지마는 없어. 당사자와 가해자가 인과관계가 없기 때문에 우리가 묻지마라고 표현을 하는 건데 이 묻지마를 표현을 하는 것 자체가 문제가 있어. 왜냐하면 묻지마라 그러면 이 범죄가 도대체 뭔지를 우리가 이 사회가 알아야겠다는 의지가 없는 거야. 그래서 이거 사실 이상동기 범죄라고 하는데 핵심은 뭐냐면 이거 분노 범죄거든. 많은 좌절들이 사회적으로 영향을 많이 주면 사실 저절로 공격성이 높아지거든. 부정적인 감정을 느끼게 되면 이제 폭발을 한다는 거지. 사회적으로 분노의 핵심들을 찾아가는 그것부터 선행되어야 되지 않겠나.
이거 어떻게 좀 피해야 돼? 뭐 예방 방법이 있어?
이걸 어떻게 피해?
사실 범죄 예방 교육을 내가 많이 하거든.
피할 수가 없지.
그때 얘기하는 게 방어적 생활이라는 개념이야.
아하.
안전한 생활 습관을 가진 게 가장 좋다라는 것을 강의를 하는데 문제는 그 신림역 사건이나 부산 서면 돌려차기 사건 같은 경우는 전혀 그건 피해자가 어떻게 예방할 수가 없는 사건이야.
그래서 갑자기 그렇게.
그거는 사회가 예방을 해줘야지. 예, 그런 범죄자들 그 전에 다른 전과에서 분명히 충동성, 또는 반사회성, 공격성, 폭력성 이게 확인이 됐거든. 그런데 우리는 그냥 객관적인 그의 범죄의 결과에 대해서만 처벌을 내릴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분명히 위험성을 알고 있으면서도 아무런 보호 장치가 없는 거야. 또 그 이면에는 그런 괴물 같은 범죄자들이 왜 생겼느냐? 어렸을 때부터 아동 학대, 방임 혹은 과잉 보호 이렇게 커나가다가 결국 학교에서도 사회에서도 전혀 어떤 개선을 못 해주고 나중에 와서 그런 갑자기 이상동기 범죄를 저지르게 되는 거거든. 그럼 결국은 개인이 자기를 지키기 위한 것도 필요하긴 하겠지만 그에 앞서서 우리 사회가 이제는 너무 경쟁, 성공 뭐 이런 것에만 매몰되지 말고 좀 더 서로를 존중 배려하는 사회로 바뀌어야만 사실 그런 범죄가 줄어들지.
근데 약간 내
강호동, 서장훈, 김영철, 이수근, 김희철, 민경훈, 이상민 모두 칭찬해.